엄마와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, 이몽 뜨왈드주이 턱받이를 소개할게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더한 제품이랍니다. 프랑스 감성의 뜨왈드주이 패턴이 엄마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아기 턱받이와 함께 세련된 커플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수유 가리개, 침받이, 이유식 턱받이, 트림 패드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. 부드러운 소재라 아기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 실화냐고요? 완전 엄마 스타일. 수유할 때도 필수템인데 디자인까지 완벽하다는 리뷰도 있답니다. 이유식 전쟁도 이제 끝. 옷은 언제나 깨끗하게 유지해 줄 거예요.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반했다는 분들도 많고 아기 턱받이뿐만 아니라 집에서 앞치마처럼 사용하기에도 좋다는 의견도 있어요. 특히 뜨왈드주이 패턴이 고급스러워서 집들이 선물로도 딱이겠죠? 촉감도 부드러워서 아기 피부에 자극이 없고 여러 번 세탁해도 변형이 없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. 육아는 템빨이라는데 이 턱받이 덕분에 육아가 더 즐거워질 거예요. 이유식 시작하면서 턱받이가 필수인데 시중에 파는 턱받이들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었다는 분들도 이몽 턱받이 디자인에 반해 바로 구매하셨대요. 이유식 먹일 때마다 옷에 묻는 걸 완벽하게 막아주고 세탁도 간편해서 너무 만족스럽다는 후기. 외출할 때 아기 옷에 포인트로 코디하기도 좋답니다.